여러분, 만약 지금 당장 2026년의 미래 자동차를 경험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현대가 선보일 차세대 세단, 바로 현대 AWF 2026 모델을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단순히 멋진 디자인을 넘어 기술력과 럭셔리의 균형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함께 알아보시죠. 먼저 외관을 보면 이 차는 단순한 세단이 아니라 현대가 미래 세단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면부는 넓게 뻗은 그릴과 강렬한 LED 헤드라이트가 존재감을 드러내며 전면부 한가운데 자리 잡은 현대 로고는 더욱 정교하게 다듬어져 미래적인 감각을 보여줍니다. 차체 컬러는 펄 화이트로 마감되어 고급스러움과 깨끗한 이미지를 동시에 전달하고 있으며 측면부에서는 유려하게 떨어지는 roofline과 공기역학적 설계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20인치 이상으로 보이는 대형 휠과 날렵한 캐릭터 라인은 고급 세단의 위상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후면부 역시 매끈하게 이어진 full LED tail lamp와 간결하면서도 강렬한 디퓨저 디자인으로 완성도를 높였으며 번호판에는 AWF 2026이라는 모델명이 자리 잡아 이 차만의 아이덴티티를 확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한마디로 디지털 럭셔리 라운지라는 표현이 어울립니다. 대시보드 전체를 가로지르는 wide OLED 디스플레이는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통합하여 미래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고급 가죽과 메탈릭 포인트가 결합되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내며 도어가 열리면 은은한 ambient light가 실내 전체를 감싸며 탑승자를 맞이합니다. 스티어링 휠 중앙에는 현대 로고가 자리 잡고 있으며 터치 기반의 스마트 컨트롤 패널을 통해 공조 시스템부터 차량 설정까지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 역시 단순히 승객 공간이 아니라 개인 라운지처럼 설계되어 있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성능 부분을 살펴보면 현대 AWF 2026은 최신 세대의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기본으로 탑재하면서도 전기차 전용 플랫폼의 장점을 적극 반영했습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도달하는 데 약 5초대의 성능을 보여주며 고속에서도 안정적인 주행감을 유지합니다. 첨단 서스펜션 시스템은 노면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해 최적의 승차감을 제공하며 운전자는 마치 도로 위에서 미끄러지듯 부드럽게 달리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첨단 자율주행 보조 기능이 기본 적용되어 고속도로뿐만 아니라 도심 주행에서도 높은 안전성과 편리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 부분을 살펴보면 아직 공식 출시 전이지만 업계에서는 기본 모델이 약 6천만 원대에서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고급 트림과 풀옵션 모델의 경우 8천만 원대 이상이 될 수 있으며 이 가격대는 경쟁 수입 세단과 비교했을 때 상당히 매력적인 포지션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현대 AWF 2026은 디자인, 기술, 그리고 가격 경쟁력까지 모두 갖춘 모델로 단순한 세단을 넘어 미래형 모빌리티의 기준을 새롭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2026년에 어떤 차를 선택해야 할지 고민 중이라면 현대 AWF 2026은 충분히 고려해볼 가치가 있는 모델입니다.